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이천이십사 년 매일경제신문에 세상 사는 이야기라는 코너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런 글귀가 있어요. 심장은 뛰고 호흡은 살았으나 삶의 의미를 모르는 사람들. 심장은 뛰고 호흡은 살았으나 삶의 의미를 모르는 사람들. 여러분, 누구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현대인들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 이 시대를 살아가는 현재 현대인들의 어떤 마음의 상태, 영적 상태를 진단하는 아주 적절한 표현이 바로 이 표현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현대인들은요, 굉장히 분주하고 바쁘게 살아가요. 다른 건 아니겠지만 이 치열한 경쟁 속에서 생존 경쟁이 아니라 적자 생존이죠. 이 적자 생존의 시대에 살면서 새벽부터 바쁩니다. 저녁 늦은 시간까지 바쁘고 살아갑니다. 우리 아이들은 학교만 갑니까? 아침 새벽같이 나가서 저녁 늦게까지 학원 다니면서 그렇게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남고 있습니다. 이렇게 치열하게 분주하게 살아가지만 방향성을 잃고, 그리고 어, 다분히 충동적이고 또 다분히 감정적인 것이 현대인들입니다. 그리고 현대인들은 화려한 세상 속에 살지만 그 화려한 세상 속에서 전혀 기쁨과 평안과 안식을 누리지 못하고 사는 것이 현대인들이고 어쩌면 인간의 실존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 사도 바울은요, 인간의 실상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말씀이에요. 시작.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아멘. 이 말씀은요, 복음의 출발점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 여러분 이 장 일 절 말씀을 잘 기억하세요. 이게 복음의 출발점이에요. 이 말씀은요, 우리 인간이 복음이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물어볼 때 한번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할 이유가 뭡니까? 그리고 오늘 우리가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들어야 될 이유는 또 뭡니까? 여러분, 적어도 교회 있으니까 왔고 그냥 말씀을 전하니까 듣습니까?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이유가 있으니까 왔고 오늘 듣고자 하는 말씀이 있으니까 오늘 말씀을 듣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뭡니까? 교회가 이 땅에 있어야 될 이유? 우리가 말씀을 들어야 될 이유는 뭡니까? 단순히 인생을 살면서 도움이 될 만한 좋은 말씀을 들으러 왔습니까, 여러분?
이게 교회 오신 이유예요? 이게 우리가 말씀을 들어야 될 이유입니까? 아니에요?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교회 와서 마음을 위로받으니까, 심리적으로 치유를 받으니까 교회 오셨어요? 이게 답니까? 이건 여러분 교회 오는 이유 중에 한 백 번째 정도 이유가 될 거예요. 여러분 들으세요. 우리가 교회를 나와야 될 이유, 말씀을 들어야 될 이유, 복음을 듣기 위해서 교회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이 복음은 우리의 영혼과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강단에서 피 묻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만 전해져야 돼요. 이런저런 잡스러운 얘기, 목사의 경험과 테레비 본 얘기, 책 한 권 읽은 얘기, 인문학을 가장한 그런 복음으로 포장된 것이 아니라 이 강단에는요, 원색적으로 여러분의 영혼과 생명을 살리는 복음이 힘있게 전해지는 곳이 이 강단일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교회를 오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의 영혼과 생명을 살리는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 우리가 말씀을 들어야 될 이유는 같아요. 뭡니까? 복음은 영혼을 살리기 때문에. 오늘 선포되는 이 말씀이 죽어가는 영혼들의 생명과 감각을 잃어버린 여러분들의 영혼을 깨우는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에게 있어서 생명은 어떤 존재일까요? 여러분에게 있어서 생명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여러분, 그 차도 너무 문제가 있으면 엔진을 드러내고 엔진을 새로 바꾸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생명이 두 개 있으면 어떨까? 꺼져가는 생명 정도야 아쉽지만 포기하고 또 하나의 생명을 갈아 끼면 괜찮을 것 같으면 인생이 그렇게 절박하진 않을 거예요. 그렇게 죽음에 연연하진 않을 거예요. 근데 저나 여러분이나 생명은 몇 개입니까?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에게 있어서 생명이라는 의미는요, 죽던 말던 선택의 문제가 절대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생명은 인생의 절박하고 근본적인 문제 아닙니까? 이게 우리의 생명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가져도 생명을 잃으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요, 안 그래요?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거예요. 따라서 복음은 뭡니까? 죽었던 영혼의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복된 소식이 복음이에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의 영혼과 생명을 살리는 가장 근본적인 인간의 실존에 도움을 주는 것이 이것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복된 소식.
여러분, 복음은 사람을 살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다시 말합니다. 복음은 영혼과 생명을 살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 돌같이 굳었던 마음도, 하나님을 대항하는 교만한 마음도 복음을 만나게 되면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반드시 변하게 됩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요, 절대 하나님을 안 만날 것 같은 사람들, 하나님을 욕하고 하나님 없다 하는 사람들, 이 복음을 만나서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기적들을 저는 정말 많이 봅니다. 여러분, 성경에 수많은 기적이 있는데 왜 지금은 기적이 없냐고요? 왜 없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종이 되고 예배자가 되는 것이 이게 큰 기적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런 기적 속에 살아가요. 복음을 만나면 그런 기적들이 일어나요. 반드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라고 계세요. 그 목사님이 복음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복음은 인간을 좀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죽은 자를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아멘. 아멘입니까, 여러분? 오늘은 제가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쓰신 복음의 핵심이라는 책이 있어요. 제가 곁에 두고 항상, 제가 초심, 복음의 초심을 이룰 때마다 항상 곁에 두고 읽는 책인데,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영국의 유명한 복음 설교가예요. 근데 그 책에서 말씀한 이 복음에 관련된 주옥 같은 몇 가지 그 문구 또는 몇 가지 그 이분이 말씀하셨던 복음에 관한 정의를 여러분과 함께 인용하면서 오늘 좀 말씀을 같이 함께 해나가기를 원합니다. 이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 여러분 들어보셨죠? 그 제가 이번 주 성경대학 시간에 그러니까 로마서 말씀을 하면서 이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십사 년간 로마서만 강의했어요. 여러분, 제가 민수기를 육 개월 강의한다고 지겹다고 하죠. 여러분, 지겨워하지 마세요. 십사 년에 비하면 육 개월은 죄송합니다, 껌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강해 설교만 십사 년만 한 강단에서 했어요. 그분, 그분은 이 복음에 정통한 분이에요. 이 복음은 그렇게 무궁무진해요. 이 복음은 성도들의 영혼을 살리는 가장 소중하고 긴박한 하나님의 이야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십사 년을 이 마틴 로이드 목사님이 이 복음을 설교를 했어요. 그 책의 복음의 핵심이라는 책을 통해서 그분이 정의했던 그 복음, 굉장히 공감하는 내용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말씀을 좀 전할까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복음은 우리의 실상을 적나라하게 비춰주는 엑스레이와 같아요.
거울과 같아요. 우리가 복음을 만나지 못하면 내가 누군지 몰라요. 내 인간의 실존과 실상을 알 수가 없어요. 근데 복음은 뭐라고요? 내 속, 내 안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감추고 싶은 실상과 그 실존까지도 다 적나라하게 드러내 보여주는 것이 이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로 오 절, 이 복음 중에 복음이거든요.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영적 실상을 얘기해요. 오늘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하는 우리들의 영적 실상은 뭔지 아십니까? 단 한 가지예요. 인간은 본래 죄로 인해 영적으로 죽은 존재다. 한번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성경은 시작. 성경은 인간은 본래 죄로 인해 영적으로 죽은 존재라고 진단합니다.
성경은 인간은 본래 죄로 인해 영적으로 죽은 존재라고 진단합니다.
우리는 이 진리를 잊고 살아요. 우리는 영적으로 죽은 존재예요. 죽을 뻔하는 존재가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도 아니에요. 죄와 허물로 이미 죽었던 존재입니다. 우리는 이 진리를 잊으면 안 돼요. 여러분, 사람들이 교회를 오는 이유가 윤리 수업 또는 심리 치료 장소로 생각을 하고 그냥 습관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아내 손에 이끌려 옵니다. 그러나 교회는 더 근본적인 역할이 있어요. 더 근본적인 역할이 있는 게 뭐냐면 죽었던 자를 살리는 것이 교회라는 거예요. 여러분, 죽었던 자를 다시 살아나게 하고 다시 부활케 하는 것이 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인간의 실존에 대해서 이렇게 선언하죠. 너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이라. 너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이라. 이것이 원래 하나님을 만나기 이전에 우리의 실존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기 전에 저와 여러분은 죄와 허물로 죽었던 존재예요. 여러분, 아까도 말했지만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죽었던 존재예요. 여러분, 죽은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아무리 찌르고 꼬집어도 감각이 없어요. 왜요? 죽었기 때문에. 여러분, 영적으로 죽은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육적으로 살아있기 때문에 내가 두 발로 걸어올 수 있어요. 예배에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영혼이 죽은 사람은요, 예배를 드려서 말씀을 듣고 찬송을 해도 아무런 감동과 감흥이 없어요. 왜요? 죽었기 때문에. 죽은 사람이 무슨 감각이 있습니까? 사람들은 위안을 갖습니다. 내가 오늘 교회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 이걸 바로 이사해서 마당은, 교회 마당은 뜰면 밟고 갈 수 있어요. 여러분, 교회는요, 그 죽었던 영혼을 살리는 곳이에요. 오늘 우리가 복음이 필요한 영혼은 영혼이 죽어 감각을 잃어버린 자를 다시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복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말하죠. 나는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완벽한 사람이라고. 교회 다니는 것들보다 내가 훨 낫다고. 나만큼만 살라고 해. 여러분 그렇게 말하고 정말 도덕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 분들 앞에서 교회 가자는 말이 나와요? 안 나오죠. 여러분 전도하기 제일 어려운 사람이 그런 사람들이에요. 완벽주의자들. 나보다 더 잘 살고 자녀들도 나보다 다 잘 되고 훨씬 그분의 윤리적이며 그 도덕적인 삶이 훨씬 탁월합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 앞에서 그렇지 못한 여러분이 교회 갈래? <laughs> 대각성전도 집에 주영훈 오는데 가볼래? 여러분 그런 말 누구? 주영훈. 난 그런 거, 난 연예인 싫어해. <laughs> 이런 자에 딱 거절하면 알았어. 아, 그리고 해서 기가 죽죠. 여러분 그렇지만 성경은 그런 사람을 향해서 뭐라고 말하는지 알아요? 잘 들으세요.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모두가 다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저도 여러분도 다 죄인이에요. 이 세상엔 두 가지 종류의 죄인밖에 없어요. 내가 죄인인지 아는 죄인과 죄인인지 모르는 죄인밖에 없어요. 세상엔 다 죄인이에요. 성경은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성경은 분명히 말을 합니다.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그런 우리를 이렇게 경고합니다. 시작.
복음이란 인간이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깨닫게 하는 거울이다. 그 거울을 본 자만이 구세주를 필요로 하게 된다.
복음을 만나기 전까지 자신이 죄인인지 몰라요. 이거 멀쩡한데? 난 너보다 훨씬 탁월한 삶을 살고 있어. 복음을 만나기 전까지는 자신이 죄인인지 모른다니까요. 근데 복음을 만나는 순간, 복음을 진짜 복음을 대하는 순간이요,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비로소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찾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요즘에 좀 몸이 아파. 어딘가가. 약을 먹어도 낫지 않아. 어, 왜 이러지? 겉으로 볼 땐 멀쩡해요. 근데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와 씨티를 찍었어요. 엠알아이를 찍었어요. 온몸에 이 암이 퍼져 있어요. 여러분 그걸 딱 깨닫는 순간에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여행 가게 돼요? 이 세상에 뭐가 더 중요합니까? 의사를 찾죠. 병원을 찾죠. 날 살려주세요. 나 살고 싶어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만나면 비로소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통감하고 우리에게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대각성 전도 집회 때 그를 교회를 데리고 오는 것은 그 종교를 바꾸는 게 아니에요. 한번 데리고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의 영혼과 생명을 살리는 자리입니다.
여러분, 복음이라는 것을 사람이 마주하면요, 복음이 내 안에 진짜 들어오면요, 그 복음은 사람을 조금 바꾸지 않아요. 복음은 사람을 창조적으로 바꾸는 능력이 있습니다. 완전히 바꾸세요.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뭐라 하냐? 보라, 새롭게 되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여러분, 저는요, 평생 목회하면서 진짜 복음을 만난 사람들을 많이 봐요. 진짜 복음을 만난 사람들은요, 조금 변하지 않더라고요. 완전히 변합니다. 완전히 변해요. 이게 개인의 기질에 따라 다르기도 해요. 조금씩 조금씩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변하는 사람이 있고요. 한순간에 무너지고 새롭게 빚어지는 사람들 저는 정말 많이 봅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야, 너 변하는 거 보니까 나도 교회 가야겠다. 여러분, 그런 사람 주변에 있어요, 없어요? 매일 술 먹고 아내와 아이들 패고 입만 열면 뻥치고 삶 자체가 사기야. 근데 우연히 교회를 오면서 그 사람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런 사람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다면 그런 사람과 좀 친구 좀 하세요. 저는 그런 사람 많이 봤어요. 완전히 변해요. 이런 물리적 변화가 아니라 완전히 화학적 변화를 일으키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복음의 능력인 줄을 믿습니다. 복음을 만나면 그렇게 변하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하시면 그렇게 창조적인 능력으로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짧게, 오늘 말씀이 시간이 많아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복음의 특징 두 가지를 말해요. 복음이 뭔가, 복음의 특징 두 가지를 말하는데 제가 짧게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복음의 특징은요, 복음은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라는 것이죠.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말씀이에요. 시작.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자, 본문 띄워주세요. 허물로 죽은 이가 누구예요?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 대답할 차례입니다. 허물로 죽은 이가 누구예요? 우리, 우리 맞죠? 허물로 죽은 이가 우리예요. 우리를 살리신 분은 누구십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도 살리셨습니다. 다시 말할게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하나님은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살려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의 수동태 속에 살아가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내가 살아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살리심을 받은 거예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고 싶어서 내가 믿음을 선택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죄인이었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자기 사랑을 확증하여 주심으로 나를 살려주셨어요. 살려주셨기 때문에 내가 살리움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구원의 수동태 속에 있는 것이죠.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이 구절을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구원은 인간이 신앙을 붙잡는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이 죄인을 붙잡는 사건이다.
아, 저는 저 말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어, 저 뭐, 여러분 한번 그냥 읽지 마시고 그 복음의 이 전문가, 이 복음에 정통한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저렇게, 와, 이게 같은 표현이 어떻게 저렇게 가, 어, 막 열등감이 느껴지더라고요. 같은 목회자인데 어떻게 저렇게 탁월한 표현할까? 구원은 인간이 신앙을 붙잡은 사건이 아니라 내 의지를 가지고 내 노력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 붙잡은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붙잡은 게 아니라 죄인을 붙잡은 사건이다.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 믿음을 가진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걸 인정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나를 만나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선물로 믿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믿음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믿고 싶지 않아도 믿어지는 거예요. 이상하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면서 자꾸 눈물이 나. 어, 왜 이러지? 내가 미쳤나? 그러면서 믿어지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하나님이 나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은혜 앞에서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감사와 기도. 두 손 들고 하나님을 찬송하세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감사와 기도. 두 손을 높이 들고 오직 주께 찬양하세. 여러분, 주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할 수 있는 고백이 이거밖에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감사와 기도. 그 은혜 앞에서 내 믿음을 어떻게 자랑합니까? 이것이 대각성의 시작이에요. 여러분, 이번 대각성 전도 집회 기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심령을 각자 찾아오셔서 여러분들을 흔들어 깨우는 대각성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번 기회에 복음을 다시 들으세요. 복음에 둔감해지고 십자가의 사랑에 감각을 잃어버린 여러분들이 있다면 이번 대각성 전도 집회를 통해서 복음을 다시 들으세요. 그리고 다시 일어나세요. 다시 깨어나세요. 그래야지만 남은 여생이라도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복음의 특징 두 번째는 뭐냐면 복음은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복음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시작.
복음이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의 피가 나의 죄를 완전히 씻었다는 선언이다.
아멘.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읽을 테니까 믿음으로 고백하세요. 시작. 복음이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의 피가 나의 죄를 완전히 씻었다는 선언이다. 여러분, 오늘날 많은 교회는 십자가를 많이 얘기를 안 해요. 십자가를 듣기 싫어하니까 십자가 얘기는 지루하고 뻔한 얘기니까 진짜 한국교회 강단에서 십자가 얘기를 많이 안 합니다. 복음이 많이 사라졌어요. 이 강단에서는 화려한 인문학이 사람들이 듣기 좋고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인문학이 얼마나 아름답게 포장되어서 성도들을 부유하게 하는지 몰라요. 정말 한국교회 정말 정말 문제입니다. 실례지만 우리 여기 있어요. <laughs> 이 십자가 얘기가 정말 없어요. 십자가 얘기를 하더라도 사람들은 이 십자가를 이천 년 전 단회적인 사건으로 알아요. 그냥 그때 그런 일이 있었구나, 이런 단회적인 사건으로 알지 믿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물어볼까요? 아는 것과 믿는 것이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여러분, 아는 것을 믿는 것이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그 아는 것 뒤에 숨지 마세요. 그것이 믿음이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 절대. 진짜 뭐가 믿음인지 아세요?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 되는 것이 믿음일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들으세요. 십자가를 믿지 않는 십자가 복음은 아무런 능력이 있지 않아요. 십자가의 체험을 하지 않는 믿음, 십자가를 믿지 않는 십자가의 복음, 아무런 능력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는 인간의 모든 자랑을 무너뜨려요. 십자가는 내가 죽어야 산다라는 이 역설적 복음이 십자가 복음 안에 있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은 죄로 인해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 사이에 화목제물이 되어주셨어요. 그리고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큼 사랑하셨냐고요? 죽기까지 사랑하셨어요. 자신의 아들을 죽기까지, 죽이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자신의 아들을 주신 이가 무엇을 우리에게 아끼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 복음이 오늘도 나를 살게 합니다. 그 복음이 오늘도 내 가슴을 뛰게 하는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 그 사랑의 십자가 아래서 주의 십자가의 사랑이 내 안에 체험되어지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하세요. 주께서 여러분의 영혼을 살려주실 겁니다. 여러분의 영혼의 감각을 하나님이 살려주실 거예요. 그때 일어나는 일이 저와 여러분 안에 영적 대각성이에요. 여러분, 이번에 있을 새생명 축제가 이틀입니다. 시월, 십일월 삼십일과 십이월 일일. 십일월, 시월, 십일월 삼십일은 제가 일, 이, 삼 부 때 이 복음 설교를 하고 제가 결신자들을 일으킬 거고요. 그리고 월요일날 저녁은 우리 주영훈 씨가 올 건데, 여러분, 주영훈 씨가 외부 집회 절대 안 다니는 분이에요. 근데 예전에 딱 사랑의 교회 한번 갔다가 제가 그 모든 인맥을 동원해서 제가 그분을 불렀어요. 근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 복음을 좀 떠난 사람들은 주일날 데리고 오시고요. 생짜들은 그래도 연예인 본다니까 그날 그래도 데리고 오세요. 그분이 만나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여러분, 그날은 새 생명 축제, 새 생명들만 오는 날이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 영적인 각성이 일어나는 날이에요. 복음을 다시 들어야 돼요. 저와 여러분 복음을 다시 듣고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흔들어 깨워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게 그 귀한 날이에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은 죽은 자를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아멘. 다시요. 복음은 죽은 자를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뭐 주셨습니까? 새 생명, 죽어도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제가 이제 중요한 질문을 하나 던지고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대신해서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당신은 영혼이 살아있습니까? 여러분의 영혼은 육체의 생명 말고요, 여러분의 영혼의 생명은 살아있습니까? 아니면 죽었습니까? 여러분 교회 오래 다녀도요, 장로고 집사고 직분이 아무리 있어도요, 목사여도 아무리 봉사해도 영혼이 다 살아있는 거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제가 이제부터 영혼이 살아있는 사람의 몇 가지 특징을 여러분 보여드릴 텐데 여러분 해당되는지 한번 보세요. 영혼이 살아있는 사람의 첫 번째 특징은요, 그 어떤 것보다 나는 하나님을 귀히 여기고 소중히 여깁니다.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가치는 예수 그리스도. 내 삶의 우선순위는 먼저 예수 그리스도. 적어도 지금은 그러지 못해도 그런 갈망이 있는 사람. 이게 영혼이 살아있는 사람의 특징이에요. 두 번째로는요, 죄를 미워하는 사람. 양심이 살아있는 사람. 하나님이 죄를 미워하기 때문에 나도 죄를 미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 나도 기뻐하는 사람. 이 영혼이 살아있는 사람. 죄를 물 마시듯이 마시면서도 전혀 아무런 가책이 없고, 적어도 여러분, 내가 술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하고 싶지 않지만 이게 하나님 앞에 덕이 되지 않는다면, 여러분이 정말 영의 사람이라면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요. 아무렇지도 않게 해요. 오늘도 나는 술을 마신다. 이게 전혀 스스로 정당하면서 적어도 하나님 앞에 덕이 안 된다면, 죄의 문제까지 아닐지라도 그리스도인들이, 내가 집사가 이래서는 안 되겠다 생각하면 적어도 끊으려는 노력은 하셔야 돼요. 부끄러운 줄 아셔야 되는 겁니다. 세 번째, 내 영혼이 살아있는 사람은요, 육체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영에 속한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 영에 속한 사람은 영적인 감각이 살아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들으면 반응해요. 찔림을 받고 그래도 내가 반응하게 돼 있어요. 반응하게 돼 있다니까요. 그래, 그래야겠구나. 자신 없지만 그렇게 한번 해보자. 이게 영적으로 살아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적으로 살아있는 사람은요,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게 됩니다. 주님의 마지막 유언이잖아요. 마지막 미션이잖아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제자로 살아라. 내가 올 날까지, 내가 다시 오는 날까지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사람들. 이게 바로 영적으로 살아있는 사람이에요. 로이드 존스의 목사님은 생애 마지막 설교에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외쳤어요. 한번 같이 볼까요? 시작.
성령 충만을 받으면 교회는 다시 살아난다. 그러면 세상은 다시 복음을 듣게 될 것이다.
우리 교회가 성령 충만함을 받으면 그러면 세상은 복음을 듣게 될 것이다. 새세명 축제보다 더 먼저가 있는 게 대각성이에요. 우리가 먼저, 먼저 믿는 우리들이 영적으로 깨어나야 됩니다. 살아나야 합니다. 내 안에 없는 생명을 어떻게 전합니까? 내 안에 없는 복음을 내가 어떻게 믿으라고 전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두 주 남았어요. 우리의 기도는 달라져야 돼요. 성령 하나님, 나를 성령으로 충만하여 주시고 나를 살리신 그 복음의 능력이 나를 완전히 장악하여 주셔서 복음으로 나를 뜨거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가 전하는 자마다 만나는 자마다 복음의 역사가 불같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회개하고 교회가 각성하면요, 이 지역의 주민들이 우리 교회가 전하는 말을 듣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복음의 능력을 가진 성령 충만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나로 인해 죽은 영혼들이 살아나서 펄펄 뛰어나고 춤을 췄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부흥의 주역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